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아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여러분들 이제 대구에서 국제 그린 에너지 엑스포가 개방이 했습니다. 엑스포는 뭘까요, 여러분들? 맞아요. 전 세계에 300개 기업이 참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건 바로 태양광, 풍력, 연료전지, 에너지 저장장치. 자, 이거 완전히 우리 LS머트리얼즈 특화된 것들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 우리 LS머트리얼즈 시간 외에서 0.4% 정도 올라갔거든요. 지금 삼각수렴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종목이든 끝지점에서 큰 상승 나오기 위해선 재료가 필요하다. 자, 어떤 재료가 있을까? 맞아요. LS 이링크 상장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어떻게 주가를 대응하고 앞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어떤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오늘 팩트체크 좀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9% 정도의 상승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진짜 LS머트리얼즈 주주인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주로서 말씀드리는 것과 말씀드리지 않는 것들은 천지차원인데 저는 여러분들과 우리 같이 대응을 하면서 매수 타점과 함께 매도 타점도 이렇게 키움증권에서 제공하고 있는 우리 자동 매매 일지 차트까지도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려갈 땐 매수하는 타이밍 전혀 없었다. 그런데 여기서 올라갈 때 매수하는 이제 마지막 타이밍이 나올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12월 1일부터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 찾아뵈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입니다 라고 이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도 만들어드리고 이렇게 소통방도 만들어드리면서 LS머트리얼즈에서 가장 중요한, 그렇습니다. LS 그룹사에서 가장 중요한 기사에 대한 빠른 팩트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빠른 대응을 할 수 있게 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께 오전 8시 40분에 LS그룹 정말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마무시하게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LS그룹이 미친 듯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오늘 이 부분도 좀 짚어드리고 싶은데 제가 여러분들께 LS머트리얼즈는요, 현금을 쌓아두는 기업이에요. 현금을 쌓아두는 기업은요, 여러분들 투자를 통해서 보다 덩치를 키워나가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장 중요한, 그렇죠, 기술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예요? 그렇죠. 공장 증설을 하겠습니다. 캐파 증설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지속적으로 좋은 호재가 나오기 때문에 현금 있는 기업들에 쫓아다녀도 여러분들 좋은 실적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바로바로 체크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우리 LS머트리얼즈 말고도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저는 여러분들께 다른 저의 매수 매도 타점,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 할 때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매수했던 9시 13분에 폴라리스 오피스 6,480원 같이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하게 바로 2% 정도 수익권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종목이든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대응이 필요하고 대응 쉬워지고, 대응이 쉬워야지만 여러분들 계좌 회복을 차곡차곡 할 수 있습니다. LS머티리얼즈 똑같습니다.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것도 매매 타점이 가장 중요하고 매도 타점, 그 다음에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마냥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시나리오 대응 방법 모르고 대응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신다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제 번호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문자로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갈 수 있도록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공유 투명하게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쌓아갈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우리 LS머트리얼즈 말고도 어제였어요. 4월 23일 여러분들 에코에너지도 매수를 하셔야죠 라고 하면서 같이 매수하고 어때요? 오늘 3% 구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LS 머티리얼즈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도 지속적으로 바라보면서 계좌 회복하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 기억하셔서 여러분들 꼭 들어오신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지켜내시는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국제 그린 에너지 엑스포에 여러분들 LS그룹이 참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LS그룹에서 우리 LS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사업보고서상 너무나도 중요한 게 바로 현금입니다. 현금이 어디서 창출되고 있다? 영업에서 창출되고 있다. 무려 작년에 여러분 두 배가 늘어난 게 영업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투자를 지속적으로 미친 듯이 하고 있는 걸 또 보여줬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LS그룹 계열사 실적 호조가 되고 있습니다. 투자 미친 듯이 하고 있습니다. 1년 새 25.7% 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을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LS그룹이 엄청난 성장을 하기 위해서 2021년도에 코로나 때 아무도 하지 않은 길을 걸었습니다. 어떤 길을 걸었습니까? 구리에 대해서 미친 듯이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동박이라는 걸 만들어냈고요. 여기에서 나왔다는 게 바로 뭐예요, 여러분들? LS머티리얼즈예요. 이런 종목들이 지금 IPO 상장을 하고 있거든요. 무려 2년 전부터 준비하고 있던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게 바로 2차 전지거든요. 이런 2차 전지에 대해서 또 미친 듯한 투자, 이런 투자가 여러분들 있으면 뭐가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아요. 지금 LS머티리얼즈가 있고, 지금 LS 이링크가 있고, 지금 여러분들 뭐 배당 투자 때문에 전력 케이블 엄청난 수혜 받고 있고, LS 일렉트릭은 여러분들 배전반 쪽에 여러분들 뭐다 전력 쪽으로 힘 쏟아가지고 또 엄청난 성장하고 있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뭐예요? 미리미리 투자를 통해서 만들어낸 거다.
자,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건 돈 많은 이 기업이 지금 하고 있는 것 맞습니다. 전기차 충전 솔루션 LS 이링크의 성장 가도. 자, 이 기업이 연내 IPO 추진을 하는데요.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LS 이링크가 왜 중요하냐? 기업 가치가 1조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딱 한 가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어떤 거? 맞아요. 여러분들 LS 이링크는요, LS 머티리얼즈가 가장 밀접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다. LS 이링크는요, 우리 국내 최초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우리 IPO를 하지만 이 IPO 중에 대형 화물 하면 뭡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맞아요. 우리 LS 머티리얼즈이기 때문에 자, 배전반에서 가장 첫 번째 내세웠던 게 LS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LS 이링크, 그 다음에 LS E 모빌리티 솔루션, 그 다음에 LS M&M으로 이어지는 이 IPO 성장 가도에서 LS 머티리얼즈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이번에 주관사를 이미 설정을 했기 때문에 3개월 무려 여러분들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에서 2개월 정도 남았는데 이 정도 여러분 남았을 때보다 LS 이링크가 상장 예비 심사 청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얘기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주가 크게 한번 상승할 수 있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누가 매수를 지금까지 진행을 했을까? 누가 여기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것들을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지금 언제부터요? 3월 12일입니다. 정확하게 3월 12일 날부터 지금까지 매수했던 사람 여러분들 누구다? 개인이에요. 개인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14만 6천 주가 매수가 되면서 외국인이 드디어 플러스가 전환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좀 기분 좋은 상승 출발이 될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해야 될 건 또 뭐예요? 외국인들만 들어줍니까? 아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집중해야 될 건 딱 한 가지다. 개인분들은요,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던 사람들이고 외국인들은 드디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외국인들이 단타가 아니라 추가적으로 2일, 3일 이상 연속 매수를 하게 되면 개인분들은 팝니까? 안 팔죠. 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왔을 때 큰 상승 한번 나올 수 있겠다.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반대로 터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반대로 요렇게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여러분들 당연히 추세대 저점에서는 23,500원에서는 적어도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손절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LS 머티리얼즈는요, 너무나도 많은 종목들, 그리고 너무나도 많은 기업들, 너무나도 많은 투자를 통해서 너무나도 많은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이 재료가 정말 많다라고 하는 건 주가에 물론 긍정적인 시그널이 있지만 반대로 말하자면 어떤 한 곳의 테마가 없다라는 거예요. 2차 전지 테마도 아니고요. 뭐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기도 뭐하고 풍력 에너지다라고만 하기엔 뭐예요. 그게 울트라 커패시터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중요한 건 맞아요. 딱 한 가지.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주가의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겠다. 그리고 박스권입니다, 박스권입니다 라고 하면요. 지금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윗단 박스권 어디까지 또 바라볼 수 있겠어요. 27,000원까지 여러분들 올라갔다 내려갔대 이때 여러분들 매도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물려 계신 분들 27,500원까지 갔을 때 여기 바닥에서 어때요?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 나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 매집하신 분들, 이런 분들 전부 다 평단가가 완전히 다릅니다. 평단가가 달라요. 그런데 영상 보고 따라 하신다? 아니면 뭐 그냥 유튜버 중에 한 분이 추천했습니다. 아니면 내가 여기 물려 있는데 그냥 무작정 올라가겠지라고 매수하신 분들 계십니까? 자, 그런 분들이라면 더더욱이나 앞으로 쏟아져 나올 여러분들 기사와 재료에 빠르게 그리고 민첩하게 반응하면서 여러분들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마냥 내려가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된다? 과감하게 눈을 딱 감고 매도 버튼도 누를 줄 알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기준점을 마련해 놓으셔야 되는 그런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건 뭐냐? 맞아요. 단기적인 추세에 대해서 여러분들 요렇게 횡보를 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요렇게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다라는 점. 그런데 여기서 위로 쏟을 때는 무조건 재료가 필요하다는 점. 재료는 물론 기사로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뭐다? 아래로 터져 나올 때도 뭐다? 실망 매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먼저 시나리오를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점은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요거 모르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가장 빠른 급등 뉴스, 제가 3부톡은 하한가 갈 때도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매매 타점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도와드렸는데 이런 것처럼 AI 때문에 전력업체, LS 머티리얼즈죠. 이런 종목들이 왜 수혜를 받는지, 어떤 것들에 여러분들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 기사의 빠른 팩트체크와 함께 어디서 매도를 하고 여러분들의 수익 구간, 손실 구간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여러분들 저의 매수 매도 타점과 LS 멀티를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혼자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차곡차곡 회복할 수 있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적나라하게 투명하게 여러분들께 공개시켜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 여러분들 쉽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 다시 한번 잡아가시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기준점 마련하셔서 가장 궁극적인 오랫동안 우리 주식시장 웃으면서 살아남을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4월달 2차 히든 종목도 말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4월달 2차 종목은요 15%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가져왔는데 이 종목 여러분들 1분만 집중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3, 4월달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제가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1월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30% 이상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2월달 플레이디 우리 52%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3월달 엔젤로보틱스는요, 2월 상장 전부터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과 동시에 눌린 구간 정확하게 최저점 잡아 들어가면서 똑같이 52% 하루 만에 같이 만들어냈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드리고 그리고 실시간 소통 도와드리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같이 잡고 들어가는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같이 1월 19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하고 어떻게 했다? 3일 만에 이렇게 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2월 23일 같이 플레이디라는 종목 같이 잡아가면서 어떻게 했다? 수익 구간 챙기면서 똑같이 3일 만에 52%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3월 26일 엔젤로보틱스 상장하는 날 최저점에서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무려 하루 만에 이렇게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미리 종목을 알고 슈팅 구간에 잡아 들어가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맞아요. 미리 알고 대응해 놓는 것, 시대를 확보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자, 이번 달 히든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종목은 여러분들 집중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3개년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하고 있고 유통비율 62%로 여러분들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과 함께 여러분들 최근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게 뭐죠? AI입니다. AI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 AI 하면 여러분들 반도체를 생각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반도체 그 다음에 전력입니다. 전력 다음에는 무조건 보안이라는 점, 양자 암호통신과의 교집합을 하고 있는 이 종목 집중하셔야겠죠. 자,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입니다. 우리가 10월 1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기술투자 지금도 250% 정도의 상승 구간 나오고 있는데 폭등 전 마지막 발산 전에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렇게 외국인들은요, 지속적으로 매수 매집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물량을 탈탈 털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최근 여러분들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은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 잊지 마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30% 50% 이상 쳐다보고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우리 여러분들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들 여러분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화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뭐 여러분들 인생 역전한다, 이런 종목으로 일확천금 받는다, 이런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이렇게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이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이 소중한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만 띡 땡겨주는 게 아닙니다. 저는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고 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뭐 많은 사람들도 있죠. 뭐 내놓으라는 사람도 있고요. 뭐 유튜버도 정말 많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유튜버지 자격이 있는 사람이 절대 아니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자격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종목도 여러분들 같이 잡아가면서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우리 여러분들 계좌 회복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제 종목 어떻게 받는다고요? 네, 아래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네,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